안녕하세요. 와인담은 이야기 정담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외출하기도 힘들고 어디 모임도 가시기 굉장히 힘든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우리가 홈술로 마시기 좋은 당장의 우울한 기분을 날려버릴 소식, 여러분께 활력이 되고 힐링이 되는 특급 정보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가심비 다 갖춘 착한 와인, 담슐랭이 추천하는 오늘 와인은 샴페인입니다. 오늘 제가 담슐랭에서 소개시켜드리는 샴페인 3종은 가격이 다 동일한 제품들이에요. 금액이 29,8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샴페인입니다. 이 샴페인을 본 순간 그냥 저는 아, 이건 무조건 사야 해 <laughs> 하는 마음이 들었던 샴페인입니다. 첫 번째 와인의 이름은 gruet 셀렉시옹이라고 되어 있는 샴페인이고요. 샴페인은 일반적으로 블렌딩의 미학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블렌딩을 통해서 스타일을 창출하기로 유명한 와인인데요. 일반적으로 샴페인 하면 세 가지 종류의 포도 품종을 블렌딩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와인은 일단 피노누아 포도종의 비중이 가장 높고요. 그리고 메니에라고 하는 역시 적포도 품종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샤르도네라고 하는 청포도 품종을 섞어서 만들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산도나 아로마나 구조감 이 모든 것이 굉장히 적절한 스타일의 샴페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구조감이 좀 탄탄하게 잘 잡혀있는 샴페인인데요. 아무래도 적포도 품종인 피노누아의 비중이 좀 높아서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스파클링 와인 하면 탄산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이 탄산 역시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적절하게 느껴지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와인 마시면서 돼지고기 보쌈 해서 먹었거든요. 간장 베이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와인에 대한 저의 평점, 드려야 되겠죠. gruet 셀렉시옹 브릿에 대한 제 평점은 샹글 4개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와인은 브랜드가 동일한 와인이에요. claudebaron이라고 하는 브랜드이고요. 하나는 화이트, 블랑 스타일이고 하나는 로제 스타일의 샴페인입니다. 이 두 가지 와인은 앞서 설명드렸던 gruet 셀렉시옹 와인과는 다르게 세 가지 블렌딩되는 포도 품종들 가운데 청포도 품종에 해당하는 샤르도네 비중이 가장 높아요. 먼저 두 번째, claudebaron 사파이어라고 하는 와인이고요. 자, 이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샤르도네가 46%, 피노누아가 31%, 나머지는 메니에라고 볼 수 있습니다. claudebaron 사파이어의 특징은 굉장히 fruity한 향미가 좋은 게 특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과일적인 캐릭터가 두드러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샴페인의 주요한 특성이라고 볼 수 있는 효모의 향미나 이런 숙성된 캐릭터가 적당히 느껴지는 게 바로 claudebaron 사파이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산도는 높지 않고 적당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향이 풍부하면서 친숙한 느낌의 스파클링 와인, 샴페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제가 소개드릴 로제 스타일의 샴페인하고 비교를 한다면 이 사파이어가 굉장히 향이 풍부한 캐릭터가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claudebaron 사파이어, 블랑 화이트 샴페인의 평점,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역시 향글 4개입니다. 세 번째 와인은 역시 동일한 claudebaron이라고 하는 브랜드이고요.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쁜 원형이 되어 있는데 펄이에요. 펄. 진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펄 로제라고 하는 샴페인입니다. 이 와인 같은 경우에도 청포도 품종에 해당하는 샤르도네의 비중이 48%로 가장 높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메니에라고 하는 좀 생소하지만 적포도 품종이 비중이 높아요. 그래서 28%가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 27%는 피노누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향을 맡았을 때 앞서 마셨던 블랑보다는 향미가 두드러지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향미가 강렬하게 나진 않지만 특징적으로 좀 minerality, 광물성 캐릭터가 좀 느껴지는 부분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적당히 nutty한 느낌도 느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와인의 가장 큰 특징은 산도예요.
입안에서 느껴지는 산도감이 굉장히 좀 확 와닿는 강렬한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예측했던 것보다 산미가 좀 두드러지는 느낌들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향미도 코로 직접 맡았을 때보다는 입안으로 한번 들어와서 후각적으로 전달되는 향미가 좀 더 풍부하게 나는 특징이 있는 게 세 번째 로제 스타일의 샴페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탄산의 느낌도 좀 풍부하게 느껴지는 게 바로 이 세 번째 로제 샴페인 스타일인데요. 두 번째와 세 번째의 차이점이라고 본다면 claudebaron 펄 로제 같은 경우에는 입안에서 이 palate 상에서 느낌이 좀 강조되는 샴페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샴페인 가운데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지만 로제 스타일의 샴페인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가격대가 좀 고가인 경우가 많아요. 근데 똑같은 샴페인인데 왜 유독 로제 스타일이 좀 고가일까 생각하실 수가 있잖아요. 혹시 뭐 때문인지 아시겠어요? 네, 희소성 때문이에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 대부분의 샴페인 스타일을 아까 gruet가 그랬던 것처럼, 그 다음에 사파이어가 그랬던 것처럼 대부분은 화이트 와인 스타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로제 스타일들은 많지가 않고 더더욱 레드 스파클링은 굉장히 드문 케이스라서 사실 이런 희소성의 가치에 의해서 실제로 일반적으로 화이트 스타일보다는 로제들이 좀 가격대가 좀 고가인 경우들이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와인도 똑같이 29,800원이에요. 이것만 해도 굉장히 우리 소비자에게는 반가운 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claudebaron 펄 로제 담슐랭 평점은 향글 4개 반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세 가지 샴페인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네, 평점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샴페인이란 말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위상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대형마트에서 취급을 하더라도 샴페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달고 있으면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5만 원 이하로 나오는 경우가 좀 드물어요. 이렇게 <laughs> 가격이 29,800원 딱 되어 있는 샴페인을 본 순간 저는 진짜 굉장히 뭔가 눈앞이 굉장히 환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세 가지 종류, 네, 가성비, 가심비 모두 잡은 샴페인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저도 모처럼 품질 좋은 와인이지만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거라서 기분 좋게 소개를 시켜드리니까 굉장히 저도 함께 행복해지는 마음입니다. 맛있고 품질 좋은 세 가지 샴페인 드시면서 또 즐거운 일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